안녕 얘들아. 오늘은 침샘 자극 제대로 하는 딸기잼 레시피를 들고 왔어. 자, 그럼 지금부터 딸기잼 만들기의 모든 것을 파헤쳐보자고. 준비물은 이렇게. 딸기 일 킬로그램 싱싱한 놈으로 골라줘. 설탕 딸기 무게의 칠십 퍼센트 달콤함은 포기 못해. 레몬즙 이 큰술 상큼함을 더해줘. 없으면 식초로 대체 가능. 만드는 방법 완전 쉬움. 딸기 손질. 딸기는 깨끗하게 씻어서 꼭지를 떼고 반으로 썰어줘. 너무 작게 썰면 잼이 뭉개질 수 있으니 주의. 설탕 투척. 손질한 딸기에 설탕을 넣고 삼십 분 정도 재워둬. 딸기에서 즙이 쫙 나올 거야. 이때 레몬즙도 넣어줘. 끓이기 시작. 이제 냄비에 넣고 중불에서 끓여줘. 처음엔 거품이 많이 올라오는데 숟가락으로 살살 걷어내면서 끓여줘. 안 그럼 잼이 텁텁해진다고. 농도 맞추기. 잼이 끓기 시작하면 끈적해지는 정도를 보면서 농도를 맞춰줘. 찬물에 살짝 떨어뜨렸을 때 퍼지지 않고 덩어리져야 제대로 된 농도야. 소독한 병에 담기. 잼이 완성되면 열탕 소독한 병에 조심스럽게 담아줘. 뜨거우니까 화상 조심. 오늘 알려준 레시피로 맛있는 딸기잼 만들어서 주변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요리왕이 되길 바랄게. 그럼 다음에 또 맛있는 레시피로 만나자. 안녕.